이건 아무튼 고생했다. 잘 막았다. 아까 그 발...
야, 가오야, 너랑 나랑 마지막에 멋있었다 삼 분 전에, 그치?
어, 도건아 아까 바리 쓰고 있을 때 차지 쓰는 거 멋있었다. <laughs> 길을 뻥, 길을, 길을 뻥 뚫어주던데?
그냥 소비님 별풍선 열 개.
개.
야,
고생했다요.
저 새끼 씨발 진지한 적이 없어 저거.
야, 무슨 하이패스인 줄 알았다.
아, 야, 우리 좀 오늘은 좀 찐텐 팔자. 오늘은 예능하면 안 되지.
야,
오늘 우리 멋있었잖아. 거의 사가빈조의 용이한 기폭이었는데.
그랬지. 오늘 존나 간지나긴 했지, 사실. 어, 야, 근데 아까 차지는 진짜 멋있었다.
어, 그지.
거의 오늘의, 어, 진짜 오늘의 원탑 투탑을 찍자면은 수호탑에서 오토 누르고 있던 나하고 바리 쓰고 있다가 차지 쓴 니가 우리가 <laughs> 원탑 투탑 먹지 않았나.
우리 솔직히 오늘 오랜만에 간지났어. 찐텐 누르다가. 가오 어디 갔어?
할게요.
형 수호탑으로 가세요. 사생활. 가오 형 수호탑으로 가세요. 수호탑으로.
길이 막혔어!
런 엔터님, 런 엔터님이랑 가오이소라 다 수호탑 쪽으로 전부 다.
길이 막혔다!
전부 다 사생활 전부 다 수호탑 쪽으로.
막혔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내가!
고정.
메테형 가오 형하고 동갑이에요.
어, 가오야 내 옆에서 내 옆에.
길 좀 뚫어줘! 뚫어줘야 들어가지!
런 엔터님도 움직이세요.
씨부레.
런 엔터님 누구세요?
가오야.
움직이세요.
법사 형들 계속 파티 잘
야, 수호탑 왜 때려?
수호탑 누가 때려? 죽여 그냥 그 사람.
야, 저 갑자기 새끼
수호탑 깨지 마세요.
수호탑 때리는 사람 죽여.
수호탑 때리다 이거. 저 새끼야, 저,
고정해.
죽여.
저 새끼 예능하고 있네 저거.
아, 왜 장난하는 거야, 거, 가오 형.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진, 찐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 되게 진지합니다. 여러분들 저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조용 조용 조용.
아니 아까 전에 아니 선을 넘은 게
오케이, 거기서 고정 받고.
자, 일 차 성문 이제 와요.
아니라 고정 누르고 오토 누르래.
이 차 성문 쪽으로 와요.
그렇지.
아니 하란 대로 했잖아.
찍어놨어.
씨부레 거.
자, 여, 여기 성문 쪽에 붙으신 분들은 오토 누르지 마세요.
내가 왕 맞아? 이거 내가 메인 맞냐고요.
나오면 돼.
여보 물 좀 가져와봐. 이거 난 억울하고 또 해야겠다.
입구 뚫릴 것 같아.
아 씨부레 또 집 한번 짜야겠네. 씨.
형상아 어디 있었니? 안 보이는데 이신아빠?
아 집 한번 또 짜야겠네. 아 씨부레. 여러분들 하란 대로 하란 대로 했다고.
우리 벗어난 거 같은데?
엑스맨이 아니고 고정을 누르고 X auto를
여기 그냥 조금만 시간 버티면 돼요. 시간만 버티면 돼.
못 붙었다, 입구.
누르래.
<laughs> 한 번에 설치할 것 같아요.
아 진짜 나 지금 존나 진지하다니까 지금.
그냥 못 버티긴 못 버티는데, 아유, 뚫렸다. 세 시 쪽 길 좀 막아주세요. 허세 담당님이랑 어, 뭐냐 여기 뭐냐 세 시 쪽 도거나 이, 니 자리야, 니 자리 여기 야영님 잠깐 길, 야영아 잠깐 길 줘.
도건아 너 여기 서있어. 도건아 내 옆으로 와. 도건아 내 옆으로.
이쪽 길 막아줘.
야요경 내려가고 도건아 일로 오라고. 여섯 시에.
탭 계속 해줘야 돼.
너 고정 눌러.
키버야, 죽여줘.
그냥 움직이지 마.
수기사, 수기사.
도건아 뭐해? 어? 아니 들어오잖아. 도건아 뭐해? 길 막으라니까. 쟤 왜 어딜 뛰어다니냐 잘 자꾸.
힐 주니까 안 뚫리네.
기적이나 죽였고 요네가 같은데?
어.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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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요네가.
아, 이거 뭐야, 차지 나가네, 고정에서.
아, 북서버에,
애들이 빠네 우리.
어.
북서버에 호행으로 법사분들 호행.
아니, 고정에서 차지가 나가네. 혹시나 해갖고 써봤는데, 야, 고정에서 차지가 나간다? <laughs> 센서 인식돼가지고 갑자기 문 열어, 열, 열리더라고.
그니까 나 센서 인식인 줄 알았다. 야, 야 나름 두 명이서 바리 쓰는데 한 명이 차지로 나가는 걸 처음 봤어 내가.
뭐 어쩔 수 없어.
월보 가자 월보.
역시 우리 천상 광대인가봐.
어 월보 가자야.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야.
그냥 소비님.
이거 공성전 할 때에는 오라 그래 가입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건만 가입 아무도 안 하더니 성 먹으니까 가입을 이렇게 미친듯이 넣네. 에? 형님들, 내가 공성전 공성전 그거 뭐야 먹기 전에 혈가입 좀 해가지고 같이 싸우자 그럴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갑자기 미친듯이 혈맹이 폭발하네요. 근데 형님들 그거 아십니까? 우리 혈맹이 기란성 먹은 거 아니에요. 형님들, 우리 혈맹이 기란성 먹은 거 아닙니다. 기란성은 그냥 버려진 성으로 남겨져 있어요. 가오형이 다 한 건 맞지. 물론 입으로. 입딜이 중요합니다. 에, 사실상, 에, 사실상 제가 구십구 퍼센트 했고, 옆에서 이제 수영이, 도건이, 그리고 토르가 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합쳐서 합쳐서 해줬고, 거기에 이제 우리 티버가 영 점 일 퍼센트 지분 정도로 저를 도와줬죠. 에, 사실상, 에, 있으나 마나 한 분들이긴 맞는데 그만 쓸게요. 해봤자 욕만 처먹으니까 적당히 써야 돼요. 선 넘으면 욕먹습니다. 그래서 안 썼어요. 아, 가오님 다섯 시 일선발이 어딨음. 이거 봐. 이거 보세요. 리니지를 일이라도 아는 사람들은 내가 얼마나 대단한 역할을 한 건지 다 알죠. 어... 자, 일단 통제 없습니다.
저희 티버씨,
자, 가오
네.
저 그 공성전에서 징 어땠습니까?
아주 야무졌어요, 오빠.
아주 야무졌죠? 아, 감사합니다.
아,
그 한마디가
징하고
아주
듣고 싶었네요.
있네요.
덕분에 제가 공성전.
어, 그, 그 징 잘 찍어줬는데 갑자기 입 싹 닫고 있길래 혹시라도, 어, 개방덕한가 해가지고 한번 여쭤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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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정보버럭이에요.
자, 영 점 삼 퍼센트와 영 점 일 퍼센트가 자기들끼리 칭찬하고
<laughs>
고생하셨어요.
있어요. 구십구 퍼센트가 가만히 있는데 사실상 공성전에 도움 준 티버 영 점 일 퍼센트,
어, 아, 징, 징, 어, 열심히 찍어봤는데 잘 때려주더라고. 너무 고마워.
<laughs> 아, 맞아.
도건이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끼리 지들끼리 칭찬하고 있네요.
아주 중요해.
뭐라고 했죠? 야?
뭐라고?
저 새끼 또 뭐래요?
<laughs>
야, 티버야!
왜 이간질해요, 오빠?
티버야, 쟤 뭐래냐, 저거?
몰라요. 마이크 잘 줄여놔서 잘 안 들려요.
아, 그래요?
자신 있으면은 얼음여왕의 성으로 들어오세요.
아, 오빠 마이크 줄여놔서.
서열 정리해야 되니까.
가오야, 티버랑 이렇게 세 명 해갖고 그 해적섬 썰자 한번 가실래요?
오케이, 한번 가시죠. 또 한번 보여줘야지.
아, 진짜 재밌어요, 형들. 해적섬 썰자. 어, 아, 뭐야?
야, 근데 우리 데몬, 아, 데몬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형들, 혈-, 혈원 형님들, 해적섬 문 닫았어요.
해적선 한번 갔다 가자.
오늘, 오늘 마감했네요.
음.
코로나라서 빨리 닫았나?
도건아,
네, 과태료 때문에 빨리 닫았나 보다.
그런가 봐요.
정신 없지 지금?
아이, 빌어먹을.
코로나 때문에.
정신 못 차리지. 해적선 문 닫힌 지가 여덟 시에 칼퇴근했는데.
코로나 시국이 이래가지고.
<laughs>
아, 정말 이거. 아, 좌표 찍었다고요? 자, 좌표는 찍어졌다는데 시청률이 늘어나질 않네요. 이백 명 줄었는데요? 도건이 형 좌표 찍은 거 맞아?
도건아, 좌표를 찍었는데 시청자가 왜 이백 명이 줄어들었냐? 아, 링크까지 걸었다고요? 아, 그래요? 그렇죠? 우리 형이 동생을 밀어주는데, 에, 동생을 밀어주는데 설마 좌표를 잘못 찍거나 그러진 않죠? 아, 도건이 방에서 왔다고? 이 형 누구냐고? 제가 가오나시입니다. 제가 그 총군 사이야 서버의 해방을 책임지고 있는 총군 가오나시티라고 합니다. 당당하게 생겼죠? 늠름하고 마치 예전에 그 무적의 장수 여포를 닮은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제 별명이 주니어 여포예요. 성지순례 왔다고요? 어서 들어오세요. 자, 가오나시티가 우리 덤앤더머 형님 중에 우리 더민 형님. 잠시만요. 무슨 일 있니? 어디 그렇게 허겁지겁 가니? 바쁜 일 있어, 아모야? 다라이! 자, 여러분들 요렇게 막피 잡는 사람입니다. 원래 이런 거 하는 사람인데 최근에 어쩌다 보니까 어먼짓거리 하고 있는데, 에, 비가 뭐 그 자리에서 사살했네요. 들어가고. 아, 시청자가 더 빠지고 있다고요? 도건이 형 마음은 감사한데 다음부터는 좌표 안 찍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도건아, 도건아, 좌표 한 번만 더 찍으면 죽일 거예요. 아, 도건님 방송 보고 왔다고요? 세 분 오시고 삼백 명 나갔네요. 감사합니다. 삼백 명 순살했다고. 괜찮아요. 원래 요 정도 있으셨으니까. 잘 나갈 때 또 잘 나오고 안 나올 땐 또 안 나올 수가 있죠. 시청자에게 연연해야지 않아야 된다고 수영이가 그랬습니다. 연연하지 않고 편하게 방송하겠습니다. 사이야 십 서버는 통제가 없는데 말씀드렸잖아요. 방제 써놨지만은 전섭 최초, 예, 전필드, 전 월드 통제 없는 서버 만들기 해가지고 오늘 기란성을 먹은 거를 어, 일단 우선으로 해가지고 저희 사이야 서버의 오만의 탑 일 층부터 십 층까지 폭젠 자리고 뭐고 다 통제 없습니다. 예, 잊혀진 섬 통제 없습니다. 폭젠 자리고 깃발 자리고 통제 없어요. 예, 사이야 십 서버로 많이들 놀러 오시면 됩니다. 단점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언제까지 갈지 몰라요. 조만간에 이제 왕현분들이 사이야 서버를 찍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연합분들이 와가지고 서버를 밀게 되면은 그때 가서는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형 상황, 예, 구월 육일자로, 예, 전필드 전 통제 없습니다. 자, 마지막 나가시는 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